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Villa Savoye 주택 지하실 작업 이어 두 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작하는 샘플 파일은 그 설계하는 목수 홈페이지에서요. 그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 우리말로 설계하는 목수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무료 컨설팅 부분에 요 밑에 있습니다. 여기. 예, 여기 그 part 2 다운로드가 있는데 스타트 있죠? 요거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고요. 저는 다운로드 받았고요. 여기서 이게 요 파일인데, 자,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3D로는 여기까지 이제 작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근데 혹시라도 이제 이거 이제 작업을 여기 아마 계단이 전 시간에 여기는 계단에 있는 발판에 의한 계단을 했기 때문에 이 시작 높이가 기본값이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 띄어져 있잖아요. 이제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계단 속성 들어가시게 되면은 계단 기본 높이 값이 0이 아니고 150이죠. 그러니까 즉 기준 층의 높이에서 15cm 올라갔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를 0으로 변경을 해 주셔야 정확하게 들어오고요. 또한 여기 높이가 166.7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새로운 단의 높이가 3000이 아니라 3 소수점 이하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지워주시고요. 이렇게 적용 눌러보시면은 뭐 0.6이니까 별 차이 없겠죠. 예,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진행할 것이 요겁니다. 요게 높이가 지금 3000 정도로 되어 있을 텐데 아마 3000 혹은 이제 높이가 2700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4000으로 옮겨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돼 있죠. 혹은 요거 누르시면 여기 편집하기 기능이 있어요. 여기 층 구조 해가지고 아마 여기 구조 상단 플러스 이제 여기에서 3000이니까 1000을 더 높여야 되니까 1000 요거 있죠. 이렇게 하면 공층 높이, 그러니까 바뀐 높이입니다. 이렇게 하셔도 예, 동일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진행할 거는 뭐냐면은 손잡이 부분을 여기 만들 거기 때문에 요 기둥을 잘라줘야 돼요. 기둥이 아니라 여기 이제 기둥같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벽이죠. 벽체를 이렇게 여기 올라가는 높이에 맞춰가지고 여기 바닥 높이에서 900을 뚫려고 합니다. 여기가 쉽게 말하면 이 그 발판에서 900이 아니라 여기서 900입니다. 왜 900을 주냐면은 실제로 그 위에 손잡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또 여유가 더 있거든요. 요 작업을 위해서 저 요 작업의 프로파일을 뽑아내려고 합니다. 방법은 이제 미리 이제 작도를 해야 되는데 바로 뽑아낼 수는 없고요. 여기 문서 부분에 보시면은 단면의 단면 설정을 먼저 지정을 하시고 결과물을 정확하게 뽑아낼 거기 때문에 이거를 벡터로 놓으시고 wireframe을 놓습니다. wireframe 놓고 그리드 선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지금 이 작업에서는 불필요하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색상, 레이어 값이 이제 아마 이 단면 전부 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노란색으로 하셔도 되지만 지금 이 작업은 임시로 쓰일 거기 때문에 클릭하셔가지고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레이어를 끄시고요. 검정색으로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과물이 이제 검정색이기 때문에 바탕 배경이 검정색일 경우에는 자동으로 반전돼서 흰색으로 나옵니다. 단면을 클릭하시고요. 이게 이제 단면 위치에 따라 가지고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데 대략 이 정도 선에서 잡고 위에서 아래로 나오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그럼 이렇게 나왔고요. 이 선을 평면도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냥 다 선택을 하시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복사하시면 돼요. 여기 복사 아이콘이죠. 요거나 요 복사 아이콘이 똑같죠. 사실 어떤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한 다음에 기준 위치를 저는 요 밑에 하단으로 잡겠습니다. 했고 평면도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여기 붙여넣기 아이콘 요거나 요거 어떤 건 상관없습니다. 여기에 이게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끝 됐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벽이 있죠. 벽체의 프로파일을 윤곽선을 뽑아서 여기에 넣으려고 그럽니다. 마우스를 이 벽 있죠. 벽이 있는 곳에 올려놓으시고 우클릭을 하십니다. 우클릭하면은 이게 평면도 상에 봤을 때 여기 들어가 있는 부분이 그룹도 있고 뭐 슬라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3분의 2라고 나오잖아요. 그럼 3개 중에 하나인데 요 화살표 위치 한번 누르시면은 3분의 2 계단이죠. 우리가 계단이 아니고 벽이기 때문에 한번 더 눌러볼게요. 그러면 벽이죠. 3분의 3. 여기 보시면 여기에 형태 변경이라고 있는데 전체 정면 프로파일 추가. 여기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마우스를 이 벽체 중심에서 이쪽이냐 이쪽에 따라 가지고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반드시 위쪽을 올렸어요. 예, 그래서 형태 변경에 이거 전체 정면 프로파일 추가. 마우스 위치에 따라 가지고 결과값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클릭하시면은 그 프로파일 값, 이게 이 벽의 프로파일인데 여기다 올려놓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기준점을 보통 이제 여기로 했잖아요. 그럼 기준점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냥 해도 되긴 되는데 좀 습관상 F5를 눌러가지고 한 번 더, 두 번 누르니까 우측 하단으로 바뀌네요. 그래서 확대해서 여기에다가 딱 집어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게 바로 자를 수가 있는데 이거 무시하겠습니다. 이게 왜 바로 안 자르냐면은 작도되어 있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바로 작업하기는 곤란해요. 그래서 미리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위, 그리고 여기서부터도 900 올라가야 되거든요. 혹은 여기서부터 뭐 여기에 평행 값으로 이제 만들 수 있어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미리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drafting에서 polyline을 클릭하시고요. 하단을 클릭, 위로 900, 엔터. 그 다음에 여기 교차선을 찍는데 여기 이 선이랑 평행인 선을 만들려고 합니다. 참조 도구 중에 보시면요, 이게 이렇게 보면 여기 쭉 나오는데 함께 평행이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도구가 이게 좀 많이 사용합니다. 클릭하셔가지고 어디를 평행할 거냐, 요 선이랑 평행으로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클릭하고 뭐 이게 쭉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기다가 뭐 어차피 이 정도 선에서 멈출 거기 때문에 여기서 끝. 자, 그 다음에 또 polyline이 또 있죠. 여기서부터 900이고, 자, 그럼 이것에 또 똑같이 또 평행이거든요. 여기 함께 평행 클릭하시고 이렇게 뭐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결론은 이제 이 두 개의 선을 찾기 위해서 이 기능을 한 거거든요. 네, 처음부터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자르려고 그래요. 자, 전했던 방법하고 동일하게 벽체로 이동해서 마우스를 여기 가운데를 중심으로 우측입니다. 아니, 상단, 상단. 그룹 아니고 계단도 아니고 벽이죠. 여기 형태 변경, 전체 정면 프로파일 추가 클릭하셔가지고 또 동일하게 그냥 해도 상관은 없는데 F5 두 번 누르겠습니다. 저는 우측 하단에 중심을 잡고 이제부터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클릭, 이 선입니다. 이 선 클릭, 그 다음에 이 선, 여기 끝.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이 평면상에서는 잘 모르는데 한번 3D로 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원했던 형태가 이겁니다. 요걸 말하는 거고요. 예. 여기에 이제 기둥을 하나 넣어야 돼요. 기둥 3m짜리 넣으려고 합니다.
여기 기둥 자리가 있죠. 그래서 여기 기둥에 빌딩에 기둥 돼 있고 3000을 쳐도 되고요. 그래서 편집하기 누르셔가지고 TS에 이거 0으로 해도 됩니다. 이렇게 상단 추가 없으니까 이렇게 동일합니다. 이렇게 100, 100 놓고 들어가 있고 벽에 삽입 들어 있고, 네, 확인 누르고 기둥 누르고 첨족점의 가운데 때문에 가운데를 딱 찍습니다. 3D로 볼까요? 네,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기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예, 요 기능을 하기 위해서 프로파일을 뭐 만들고 뭐 이런 작업을 했습니다. 진행을 했습니다. 예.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